눈밑지방 수술에서 용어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눈밑지방 수술은 정면 모습에서 눈밑 부분이 주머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수술의 적응증이 됩니다. 네, 은둔닥터 이경수 원장입니다. 젊은 친구들도 눈밑 지방인 부분이 도드라진 사람 많잖아요. 그건 이제 노화가 아니죠. 선천적인 골격 때문인데 앞광대 뼈가 좀 뒤로 가 있는 분, 그러니까 앞볼륨이 좀 적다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눈 주변에 비해서 눈 아랫부분이 이 뼈보다 더 높게 되면서 눈밑 지방이 도드라지는 거고요. 그분이 만약에 나이 들어서 늙었다 그러면 뭐 더 심해지겠죠. 물론 노화 있습니다. 근데 선천적인 부분도 굉장한 부분을 차지한다라고 봐야겠고요. 눈밑 지방 수술에서 용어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눈밑 지방 수술은 정면 모습에서 눈 밑 부분이 주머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수술의 적응증이 됩니다. 젊은 친구다 그러면 결막으로 수술을 하는 거고요. 피부에 노화가 없고 늘어짐이 없으니까. 상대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처지고 피부가 늘어졌다 그러면 피부 접근을 하죠. 그게 이제 하안검 성형술인 거고요. 그냥 결막으로 수술하는 건 눈밑지방 재배치, 피부로 하는 거는 하안검 성형술. 근데 거기서 이제 세세하게 들어가서 지방을 뭐 재배치하냐 제거냐 뭐 이런 거는 사실은 일반 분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냥 결과만 좋으면 돼요. 결과 좋은 거 보시고 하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일반적인 거 있잖아요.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행동들, 그거 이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무슨 제품을 뭘 썼더니 뭐 주름이 쫙 펴졌네 뭐 그거는 다 써볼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하던 거 하시면 됩니다. 그런 건 있어요. 하안검 성형술 탄력이 대부분 많이 떨어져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팽팽하게 안 나와요. 최종 모습을 보면 초반에 뭐 삼 개월째까지는 뭐 괜찮지만 일 년 뒤에 뵈면 짱짱하다 이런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무리 유명한 병원에서 한 사람들을 봐도 단기적으로는 유명한 병원을 해서 만족도가 높을 수 있겠지만 일 년 뒤에 뵈면 다른 뾰족한 수는 없는 거죠. 탄력이 반영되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보면 기대치가 조금 그런 쪽으로 가져가셔야 된다. 톤 되죠. 그렇지만 다리미로 다린 것처럼 쫙 펴져서 나온다를 기대치로 갖고 계시면 효과가 없다고 느끼실 거고요. 남들보다 노화 속도를 늦췄다라고 생각하시면 효과가 있는 겁니다.